오늘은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에 왔습니다. 수소 전기차, 수소 충전소, 수소 굴삭기, 수소 드론 뭐 이런 게 전시되어 있다고 하고 두 시쯤에는 개막식이 있으니까 그때 또 취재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여기 효성입니다. 효성은 저희 송 팀장님이 출입하시는 탄소 섬유가 이렇게 생겼구나. 철보다 가볍고 강도는 더 강한 거예요. 모양도 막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고. 어, 무거워. 업체에서 들었는데 충전기만 이렇게 생긴 거지 압축기가 또 있대요. 용량에 따라서 차를 몇 대 충전할 수 있는 여부가 달라지는데 압축기 크기는 엄청 크겠죠, 그러니까. 음. 이게 허브, 자율주행과 이모빌리티가 결합된 유에이엠, 도심 항공 모빌리티. 이게 뭐 가게일 수도 있고 사람을 운송하는 수단일 수도 있고 이래요. 그래서 여기서 모여서 뭐 충전하고 다시 또 나가고 막 자율주행도 결합된 그런. 이게 넵튠이라고 수소전기 트럭. 이게 스위스의 현대차가 천 대 납품하기로 했거든요. 지금 하는 중일 거예요. 어, 엄청 크다 근데 이거. 어? 와, 프로페셔널하다. 이렇게? 이렇게. 현대자동차가 내놓은 <laughs> 현대자동차가 내놓은 수소 대형 트럭 넵튠입니다. <laughs> 도요타랑 현대차 정도? 폭스바겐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넥쏘 나오기 전에도 현대차 투싼으로 수소차 버전이 있었거든요. 수소전기차는 수소를 넣고 그 수소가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전기를 만들어요. 전기를 만든 걸 또 다시 연료전지에 저장을 해. 그걸 쓰는, 써서 가는 거예요. 전기차는 전기를 외부에서 저장해서 그걸 저장해놨다 가면 되는데 수소전기차는 자기가 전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중간에 과정이 하나 더 더해지는 거죠. 지금 현재로서는 수소전기차가 충전이 더 빠르긴 해요. 한 십 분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수소 충전소가 몇 개 없잖아요. 그래서 막상 수소 충전소 가면 국회 앞에 거기 가면 엄청 줄 많이 서 있어요. 그래서 충전 시간이 십 분이지만 대기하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한 시간 걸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백금 이런 거 들어간다고 하고 비싼 재료들. 수소전기차가 발전하는 속도면 전기차는 더 많이 발전해 있을 거라서 지금 충전 속도도 전기차가 유일하게 뒤지는 것 중에 하나인데 뭐 점점 초급속 충전이 나오면 수소 충전 뭐 십 분 하는 것만큼 따라잡을 수 있죠, 충분히. 수소 전기차가 좀 유의미한 거는 상용차에는 더 많이 쓰일 거라는 전망들이 있어가지고 산업용이나 상용차, 선박 이런 데에 더 적합할 것 같아요. 없죠. 수소 충전소 약간 주유소랑 똑같지. 집에서 기름을 어디서 막 이렇게 물 나오듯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가정용은 좀 힘들지 않을까요?
수소 같은 남자 정세균입니다.
수소차 보급을 대폭 확대하는 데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 수소산업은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자 한국형 그린 뉴딜의 핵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 생산량을 상업적 양산 수준인 십만 대로 확대하겠습니다.
수소 전기차는 전기차보다 충전이 빠른 대신 차값이 비싸고 충전 인프라가 비싼 게 단점입니다. 아직은 정부의 투자와 지원이 절실해 보입니다. 킨텍스에서 전기신문 이근우였습니다.